염병, 7월.
생전 개쩔었던 고나우의 교전 모음집입니다. 사섭 공손찬 조조와 질긴 야전이 있으니 즐겁게 시청 바랍니다. 사섭 세력과 대규모 야전 시작입니다. 약간의 단차가 있는 평지에 궁병을 배치하고 오른쪽 보병, 왼쪽 궁기병 배치를 하고 대기했습니다. 만약 적이 궁병을 노리는 움직임을 보인다면 바로 병력을 붙여서 궁병을 지키는 배치입니다. 사이드에 있는 근접병력을 상황에 맞춰서 가운데로 빨리 집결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사섭병력은 작은 방패를 사용하고 원거리 병과가 적었기 때문에 아군 사상자 6명이라는 대기록을 세우고 싱겁게 전투가 끝났습니다. 탈주병을 쫓는 배치를 했다면 교환비가 더 날뛰었을 겁니다. 다음은 공손찬 세력과 야전입니다. 기병을 주로 다루는 세력이기 때문에 한 측면에 기병을 배치해서 혹시 모를 기병의 돌진을 대비했습니다. 아군 궁병에 기병이 돌진할 낌새를 보여서 먼저 선수를 칠 생각입니다. 아군 지원 사격을 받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기병을 끌고 다니며 적당히 괴롭히면 적은 기병으로도 효과적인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깊숙이 들어갔다 싶으면 바로 복귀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본대로 복귀를 할 땐 궁병의 사격을 방해하지 않는 경로로 쓱 빠져줬습니다. 계속해서 기병을 괴롭히면 어느새 적 본대도 사격 가능한 거리에 도달합니다. 아군 원거리 소대를 보존하기 위해 기병과 함께 적 본대 전면부를 긁어줬습니다. 적 본대가 지근거리까지 도달하자 보병대를 돌진시켜 아군 원거리 소대의 사격각을 지켜줬습니다. 공손찬 이놈들 기병이 특히나 단단해서 보병을 일찍 돌격시켜 적군을 최대한 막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병이 피하 구분 없이 진영을 마구 붕괴시켜서 그냥 원거리 소대를 돌진시켰습니다. 자유사격을 명령했으니 필요 이상으로 접근해서 교전하진 않을 겁니다.
적 기병이 정리된 이후엔 전선을 밀고 다시 진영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애매하게 남은 기병소대는 적 군기병에 붙여놓고 자동사냥을 돌릴 생각입니다. 공손찬 세력의 보병대는 주로 양손무기를 사용했는데 덕분에 원거리 소대를 이용해서 밀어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시간을 벌어주는 모루들은 모두 대가리가 깨졌습니다. 모루끼리 격돌을 하고 무너지지만 않으면 원거리 화력이 빵빵한 제 승리가 확정입니다. 마지막 지원병력으로 들어온 신병들을 확인하고 저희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조와 진행한 야전입니다. 그 유명한 뚜씨가 군대에 합류한 상태였는데 대교 소교보다 외모가 뛰어납니다. 편제에서 기병대 수가 줄고 보병 수가 증가한 상태여서 보병을 두 개 소대로 운영했습니다. 원거리 소대가 중심에서 약간 뒤에 위치한 상태에서 각 보병대는 양측에 배치된 상태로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이론상 원거리 소대를 노리는 적 군대를 양측에서 감싼 뒤 섬멸하는 배치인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적 군대의 양끝이 한 번에 많은 보병을 맞이하면서 다구리를 맞고 녹았고 가운데에 위치한 보병들은 원거리 공격 때문에 접근을 하지 못했습니다. 사격을 무시하고 앞으로 돌진하면 양측 보병대가 감싸면서 순식간에 포위당해 전멸하는 구도가 됐습니다. 이건 정말 배치빨로 압도적인 교환비를 낸 것 같습니다.
승리는 이미 확정되었으니 기병과 장수를 처리하러 움직였고 이젠 기병 상대로 나름 잘 싸운다고 생각할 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나마 같은 방향으로 달리면서 찔린 덕분에 목숨은 건졌지만 낙마하면서 뚜벅이가 됐습니다. 다행히 주인 잃은 말을 발견하여 탑승하고 본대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이 체력으론 전장에서 할 일이 없었고 눈먼 화살에 기절했습니다. 가슴팍에서 화살을 뽑으니 다른 지원 병력이 찾아왔습니다. 부상 때문에 체력이 42%밖에 남지 않았으니 병력 통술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배치는 이미 검증이 끝난 보병 2개 소대, 원거리 1개 소대 배치입니다. 본대 격돌 직전 불화살 견제를 감상하며 병력을 통솔했습니다. 보병대에 방패가 없는 극병이 섞여있으니 타격을 피해주는 섬세함이 필요했습니다.
全军起立，御手列阵。
언덕 골짜기를 통해 적들이 유효사격 범위로 들어오자 불화살이 아름답게 날아갑니다. 중간중간 섞인 교주 세력의 화염술사의 공격이 화려함을 더해줘서 보는 맛이 좋습니다.
众将听令，全军起立，全军起立，杀贼！
본대가 근접했을 때 보병 소대를 호출하여 모루 겸 망치벽을 세웠고 언덕의 이점을 살려서 원거리 소대는 계속 사격을 진행했습니다.
众将陷阵。
평지였다면 보병이 사격을 가려서 원거리 소대의 배치를 바꿔야 하겠지만 정말 아슬아슬하게 사격할 높이가 남아있어서 3타락 독사로 사격 지원을 하고 전투를 계속 진행했습니다. 전투의 주 목적이 적 괴멸이 아니라 아군의 피해 최소화였기 때문에 진영을 유지하고 적들이 퇴각할 경로를 열어둔 상태로 조금씩 전진했습니다. 적들이 참지 못하고 돌진하면 몰살루트고 도망가면 불살루트가 됩니다. 최대 사거리에서 발사하는 원거리 사격을 감상하면서 끝내겠습니다. 원래 계획이라면 이렇게 보존한 병력으로 천하를 통일하는 건데 대충 위연이 고나우 생명촛불을 발로 차버려서 병사를 했다고 치겠습니다. 적 본대가 아직도 과녁판 역할을 자처하면서 퇴각을 안 했는데 덕분에 위나라 전투에서의 교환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我军无敌！